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자, 예쁜 자세, 예쁜 자세, 배꼽 인사. 반갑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반갑습니다. 자, 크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시 한 번 더 크게 사랑하는 만큼 사랑합니다. 아이고, 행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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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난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음식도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자, 우리가 웃음은 운동이라고 했지요. 네. 자, 수요일 3시에는 뭐 하는 시간이다? 스트레스를, 웃음 치료 시간에 스트레스를 팍팍팍 해소하는 날입니다. 그죠? 네. 오늘도 많이 웃으시고 또 많은 운동하셔가지고 스트레스를 팍팍 푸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는 접시는 밑에 아래 내려놓으시고, 자, 손깍지 끼시고, 손깍지 끼시고 쭉 위로 몸을 푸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쭉, 아이고 시원하다. 쭉, 아이고 시원하다. 자, 위로 한번 더 쭉 가시고 또 반대로, 아이고 시원하다. 시원하십니까? 네. 천천히 내리시고, 자, 다시 위로 올려서 반짝반짝 한번 해볼까요? 와, 하늘에 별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반짝반짝반짝. 다들 표정이 너무 이쁘십니다. 자, 크게 반짝반짝반짝, 작게 반짝반짝반짝, 아래로 반짝반짝반짝, 위로 반짝반짝반짝, 옆으로 반짝반짝 내리고, 아이고 시원하다. 자, 양 어깨에 손 올리고, 자, 어깨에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항상 웃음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 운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저번 시간 했던 건데 반복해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박수 한 번은 뭐였습니까? 박수 한 번은 뭐였다고 했습니까? 잊어버리면 다시 또 공부하면 된다. 자, 박수 한 번은, 자, 배꼽손 반갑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박수 한 번. 반갑습니다. 옆 사람 보고 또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미소를 지으면서 반갑습니다. 자, 박수 한 번은 뭐였습니까? 반갑습니다. 아, 너무 잘하셨어요. 자, 박수 두 번 할 거예요. 박수 두 번 시작. 두 번은 뭐였습니까? 이거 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큰 사랑, 사랑합니다. 자, 옆 사람 보고 사랑합니다. 사랑은 많이 많이 나눌수록 좋습니다. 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시 반복해서 들어갑니다. 박수 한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두 번. 하나, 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잘하세요. 자, 박수 세 번 갈 거예요. 혹시 박수 세 번 아시는 분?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수업 태도가 좋다. 와, 너무 잘하셨어요. 예, 아, 막내입니까? 이거 세상에서 제일 좋은 면봉. 자, 선물 드립니다. 자, 수업 태도 집중을 잘하시는 분은 이런 또 보너스가 갈 수 있어요. 자, 박수 세 번은 뭐라고 했습니까? 박수 세 번은 행복합니다. 자, 하겠습니다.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자, 어깨 동무하면서 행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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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효성 경로당에는 반갑고 사랑하고 행복한 경로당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자, 참 잘하십니다. 참 잘하십니다. 자, 잊어버리면은 제가 또 반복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참 잘하십니다 하면 자, 엄지 두 개 대고 당연하지, 당연하지. 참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우리가 나 자신은 칭찬을 잘 안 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모든 것은 나로부터 시작된다. 가정에서도 내가 행복해야 가정이 행복합니까? 맞습니까? 가정에서는 집안에 있는 여자가 행복하고 항상 웃음을 지어야 행복하다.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나를 사랑할 줄 알아야 가족도 사랑할 수 있고 우리 모두를 사랑할 수 있다. 맞습니까? 네. 그러면 두 손 이거 엄지 두 메고 내가 최고다! 내가 최고다! 크게 한 번 더. 내가 최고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날마다 발전하고 있다. 근데 이것만 하면 안 돼. 그렇게 웃음을 웃어야 돼. 자, 한번 하고 웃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최고다! 내가 최고다! 나는 점점 좋아지고 있다. 자, 나를 칭찬하고 나를 박수하니까 너무 좋죠? 예. 자, 두 손 딱 잡으시고, 자, 옆 사람과 두 손 잡으시고, 자, 손을 잡고는 네가 있어서 참 좋다. 네가 어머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무릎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람 무릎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의 삶은 고향은 옆 사람 물어. 크게 바꾸고 손바닥 바꾸고. 귀 들으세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바다는 무엇일까요? 아시는 분 손 드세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바다는, 자, 기다려 듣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바다는 행복해. 아시겠습니까? 해가 바다였죠. 행복해. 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바다는 뭐라고 했습니까? 행복해. 행복해. 우리 효성 경로당은 행복바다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무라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이제 노래를 너무 잘하시니까 이제는 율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항상 율동의 기본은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아시겠습니까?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들어가면 무엇이든지 이렇게 율동을 할 수 있다. 자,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무라 퍼져라, 멀리 멀리 크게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한 번 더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질러 주어라. 옆 사람 간질러 주어라. 옆 사람 간질러 주어라. 신나게.
시작, 시작. 지레고 지레고 짝짝, 헹구고 헹구고 짝짝, 짜고 짜고 짝짝, 들고 들고 짝짝, 늘고 늘고 짝짝, 빨래카. 아, 너무 빨래도 잘하시고. 이제 제가 묻겠습니다. 여기 나오셔서 빨래 시범을 한번 보여주겠다는 분 계시면 손 들어보세요. 자신감 없죠? 자, 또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치대고 치대고.
딱, 딱, 헹구고 헹구고 딱, 딱, 짜고 짜고 딱, 딱, 털고 털고 딱, 딱, 널고 널고 딱, 딱.
왜 못해?
너무 잘하셔요. 이렇게 제가 나와서 하실 어르신 계십니까 하면 저요 하고 먼저 나오셔요. 이런 자신감 너무 좋아요. 자신감. 자, 자신감이 좋으면 가만 안 있다. 자, 이거.
아이고, 아리가또.
예, 아, 아리가또 고자이면서 아, 일본 유학하시네.
아니야, 유학 갔다 왔어.
아니, 일본 유학하시네요.
유학 갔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리 한국말 해.
아, 유학도 유학파도 있으시네요. 제가 지금이 갈지 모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병아리! 삐약, 삐약. 너무 좋아, 좋아요. 하나, 둘, 삐약, 삐약. 하나, 둘, 하나, 둘. 돼지! 우! 너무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염소! 아, 너무 잘해요. 하나, 둘, 하나. 100점. 우리 어르신들 한 분 한 분이 너무 잘하셨으니까 나에게 칭찬합니다. 나에게 칭찬합니다. 나 참 좋다. 나는 참 좋다. 나는 참 좋다. 나는 참 좋다. 나는 최고다. 나는 최고다. 자, 크게 한번 웃습니다. <laughs> 두들기면서, 두들기면서. 자, 제가 웃음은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스트레스를 팍팍팍 푸는 시간이라고 하였죠.
네.
우리나라에만 있는 병이 이건 뭐예요? 화병이에요. 그럼 이 시간 웃어야 돼. 이 가슴을 많이 침으로써 우리 속에 있는 화가 밖으로 나간다. 아시겠죠? 자, 배 아프면 안 되시고 신나게.
옹개야 어쩌시고 어쩌시고 우리 모두 잘도한다 옹개야 옹개야 어쩌시고 옹개야 잘도한다 옹개야. 반가워요 반가워요 여러분들 반가워요 옹개야 옹개야 어쩌시고 옹개야 잘도한다 옹개야. 사랑하세 사랑하세 우리 모두 잘 살아보세 옹개야 옹개야 어쩌시고 옹개야 잘도한다 옹개야. 옹개야 어쩌시고 어쩌시고 우리 모두 잘도한다 옹개야 옹개야 어쩌시고 옹개야 잘도한다 옹개야. 풍열이세 풍열이세 국수덕산 삼천리에 옹개야 옹개야 어쩌시고 옹개야 잘도한다 옹개야. 대박난다 대박난다 관광로에 대박난다 옹개야 옹개야 어쩌시고 옹개야 잘도한다 옹개야.